안녕하세요. 그리스인 조르바 10편입니다. 이제 반 왔어요. 20편까지 했는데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소리가 어때? 이제 대충 줄거리가 어떠냐면, 이제 시작이 어떻게 됐더라. 그래서 주인공이 이제 소말리아 부인을 첫눈에 반해서 굉장히 이제 상사병에 걸립니다. 그래서 굉장히 주저하는데 그 이유가 왜 소말리아 과부한테 다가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? 교양, 체면, 품위, 인격 이런 것들로부터의 속박, 자유롭지 못해요. 그래서 소말리아 과부에게 다가가지 못합니다. 조르바 영감이 여기서 굉장히 여러 가지 자유가 있는데, 근데 이 자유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속박당하는 자유가 많이 있다. 그래서 조르바 영감이 계속 말합니다. 자유로워지라고. 그러면서 이제 조르바 영감이 또 얘기를 하는데, 아무리 자유로워도 그 어떤 터키에서 있을 때 얘기했는데, 아무리 자유로워도 어떤 자기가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도 뭐 얘기를 해줘요. 그러면서 아무나 부탁을 들어주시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해요. 왜냐면은 자기가 기독교인이라서 터키에 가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터키에서 어떤 또 여자가 조르바를 부르는데 조르바의 목소리에 반해서 조르바한테 반했는데 조르바가 거절하죠. 왜냐면 자기 목숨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보고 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있어야 된다 이러면서 조르바 영감이 메시지를 은근히 던져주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또 광산에서도 기적이 일어나죠. 광산에서 광산이 무너지는데 조르바 영감이 끝까지 남아서 다 살리고 광산에 깔립니다. 근데 딱 기적같이 조르바 영감이 살아나오면서 거기서도 또 내색 하나 안 하고 왜 곡괭이는 안 챙겨 나왔냐고 하면 얘기, 야, 진짜 조르바 영감은 진짜 이 사람이 가식이 하나도 없고 또 당당하고 지혜롭고 진짜로 멋있는 사람이다. 조르바 영감이. 대단해요. 그래서 다 이제 조르바 영감한테 이제 다 이제 인정하게 되죠, 거기서. 그러면서 이제 오르탕스 부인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는데 조르바 영감이 이제 뭘 한마디를 딱 하니까 오르탕스 영감이 행복해가지고 또 울어요. 그러면서 조주인공한테 한마디 하는데, 소멜리아 부인은 외로워서 울고 있을 거다 이러면서 주인공을 또 이제 주인공한테 한마디 하죠. 그러면서 조르바 영감이 자기는 나이도 많은데 혼자가 아닌데 주인공은 젊은 나이에 혼자다 이러면서 또 한마디를 또 날랍니다. 비수를 또 날립니다. 그러면서 요거의 핵심은 뭐일 것 같냐? 또 교양, 체면, 품위, 인격 때문에 우리가 이 자유로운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닐까? 그렇게 생각해봐요. 그리고 사람마다 어떤 이성을 보는 취향이 다르고 아무리 급해도 챙길 건 챙기고, 참 이게 좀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내용이네요, 시편이. 그래서 이 시편을 어떻게 보셨나요? 그리고 이 주인공과 소말리아 과부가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고, 이 조르바 영감이 이거 참 대단한 사람이다. 그래서 이 한 편 한 편 읽을 때마다 참 배우는 게 항상 있고 그런 좀 깊게 생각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